이분은 자기가 그렇게 비판하고 미워하던 전광훈 목사의 뒤를 잇고 똑같은 행태를 보여요. 왜 그랬을까? 그 미워하고 비판했던 게 질투했던 거죠. 부러웠던 거야. 말세가 되면 종교가 변질된다고 하더니 지금 말세인 거예요. 종교인이 종교인답지 않은 거지. 전광훈 목사가 여의도판에서 많은 군중을 모이게 해서 정치판에 뛰어들어서 권력을 잡고 헌금이란 명목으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고 윤상현 의원 같은 국회의원들이 와서 굽실굽실하는 걸 보니까 그 완장차고 권력질하는 그 모습이, 갑질하는 모습이 멋있어 보인 거죠. 그 열등이가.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은 거야. 성직자 마인드가 아니죠. 수치예요. 자기가 너무 그 모습이 부럽고 질투나서 미워했다가 뛰어든 거야. 나도 하겠다고. 나도 그냥 목사님으로 성직자로 그냥 신도들에게 사랑 주고 이렇게 살지는 못하겠다고. 그 마음이 가해자 마음이에요. 남을 지배하고 싶고 위에 올라서고 싶고 많이 갖고 싶고 그 마음을 다스려주고 내려주고 상생하게 만들어주고 평화롭게 해줘야 되는 성직자가 자기가 앞장서서 가해자 마음 쓰고 있어요. 자기의 본분을 망각했어. 차라리 정치인을 해. 왜 목사라는데? 이제는 말세가 돼서 다 날뛰는 거야. 개나 소나 정치인까지도. 나라를 시끄럽게 하는 사람은 오히려 가라앉혀야 되는 정치인도 이렇게 날뛰고 있어요. 이런 목사들, 본분을 망각한 사람들 전부 제명 처리해야 돼요. 전한길 강사 같은 경우도 제자들 다 버리고 뭐 하는 짓입니까? 정치인도 아닌데. 그분도 강사 그만두게 해야 돼. 그냥 정치인을 아예 하세요. 차라리 그게 낫지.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